무응답의 축복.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해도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방법이 없기에 마냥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이때 정말 많이 힘들고 지칩니다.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는지, 나에게 관심이라도 있는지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이때 그 어느 순간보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 나를 보게 됩니다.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. 내 마음이 너무나 가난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때 뜻하지 않게 성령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. 하나님만을 너무나 간절히 갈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시므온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오래전에 메시아인 예수님을 만난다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. 하지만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랐습니다. 그래서 늘 기도하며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. 내일 메시아를 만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. 그랬더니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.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을 말씀합니다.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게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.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. 시몬에게 응답은 너무 늦게 이루어졌습니다. 하지만 그로 인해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응답받게 되었습니다. 더 큰 응답을 받게 된 것이죠. 하나님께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닙니다. 오랜 기다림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. 내 안에 육적이고 조급했던 마음과 뜻도 서서히 가라앉고 하나님 뜻에 내가 조율되기 시작합니다. 결국은 무응답이나 기다림이 더 큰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그래서 때로는 무응답도 축복입니다. 아멘.